성경은 최근에 쓰여진 것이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이 거진 2000년쯤 됐습니다. 그리고 가장 오래된 것은 모세오경. 모세오경은 거의 한 3400년, 500년 전에 기록됐죠. 물론 이사야서는 이사야가 기록을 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2700년 그 어간에 기록이 됐습니다. 2700년 전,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강대국들 틈바구니에 끼어서 사면초가였습니다. 그러니까 나라의 국운이 다하고 점점 점점 쇠락해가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그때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 예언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합니다. 이제 국운이 기울었기 때문에 어떤 소망도 찾을 수가 없죠. 이 말씀을 기록할 때쯤에 이스라엘은 남과 북이 분단되어 있는데 북쪽은 망했던가 망하기 직전이던가 뭐 그런 와중이에요. 그저 그들은 고난과 슬픔 가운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과거에 하나님과 함께 했었던 그 찬란했던 때, 과거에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때 그 당시를 아마 회상했겠죠. 그런 사람은 아마 깨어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한 해를 보내면서 오늘 대림절 세 번째 주일, 공교롭게도 12월 15일, 이제 이 한 해도 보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한 해를 시작할 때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세우고 비전을 세우고 내가 이러한 것들을 좀 해봐야겠다는 그런 다짐들을 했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우리도 우울하죠. 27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울했던 것 같이 우리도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다게 내세울 만한 것이 없습니다. 뭐 열매가 없어요. 결과물이 없습니다. 여러분, 국제정세는 어떻습니까? 냉혹하죠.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국제정세는 냉혹하고 국내는 또 어떻습니까? 빈부격차는 심해지고 빈익빈 부익부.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이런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망해가고 있고 이미 망했고 또 이제 한 20, 30년 후면은 완전히 망해버리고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지도상에서 사라져버리는 그런 딱한 처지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 와중인데 이 이사야 선지자는 큰 소망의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소망이 있어요.
획기적인 일들이 벌어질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기존의 모든 질서가 뒤바뀝니다. 역전현상이 나타나요. 반전이 일어날 거예요. 180도 뒤집어지게 될 거예요. 그저 망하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회복된 자들이 그래서 오늘 감사와 기쁨의 노래를 하고 있어요. 춤을 덩실덩실 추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죠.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사야 35장이 이 성탄을 준비하는 저희들에게 대림절 세 번째 주간에 딱 묵상하기에 합당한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1장에서 34장까지 이스라엘의 멸망과 심판과 그들의 고난과 환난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34장에서 에돔 족속에 대해서 말씀하죠. 그냥 대표적 말씀만 몇 군데만 봐도 그들은 파멸할 것이고 멸망할 것이에요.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에요. 근데 35장에 오면은 그 바로 직전 34장하고 분위기가 사뭇 달라져요. 34장까지는 어두움이에요. 근데 35장 1절로 넘으면 밝음이에요. 빛이 찬란하게 빛나는 거예요. 이 34장에 나오는 에돔은 누굽니까? 멸망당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그 모든 무리들을 상징하고 있죠. 근데 이 35장에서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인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복될 것이에요. 그래서 빛과 어둠을 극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빛만 있으면 이게 밝은 건지 몰라요. 빛과 어둠이 공존하고 있을 때 어둠 속에도 들어가 봐야 빛이 밝은 줄을 안다고요. 빛이 있어야만 어둠도 상대적으로 그게 드러나는 거예요. 빛만 있거나 어둠만 있으면 이거 차별이 안 되죠. 그래서 오늘 35장 1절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와 같이 피워 즐거워하며. 여러분, 광야, 메마른 땅, 사막, 이건 공통점이 있습니다. 생명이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생명이 절대적으로 살 수 없습니다. 물이 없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늘도 없어요. 척박한 땅이에요. 근데 이것이 회복되고 살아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절부터 보면은, 자 보세요. 1절 하반절에 사막의 백합화와 같이 피워 즐거워하며, 아마 이것이 보이는 거예요. 이걸 시상을 생각하면은 이사야서 35장을 어떤 한 편의 시로 서사시로 읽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만물들이 꿈틀거리기 시작하면서 생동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삭막한 땅에 생명이 솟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식물이 자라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 그 식물들이 얼마나 즐거운지 하나님을 찬미하고 찬양하며 노래 부르면서 꿈틀대는 거예요.
이사야는 그거를 발견한 거예요. 여러분, 에돔 땅은 어떻습니까? 에돔 땅은 광야로 바뀌게 됩니다. 멸망당하게 돼요. 하지만 망했던 이스라엘, 광야와 같고 메마른 땅과 같고 사막과 같은 이스라엘은 다시금 옥토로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생명이 꿈틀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생명의 소식이 있는 거예요. 회복돼서 활기가 넘치죠. 이 모습을 보면은 영락없는 창세기 1, 2장에 나오는 에덴 동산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세상, 범죄하기 이전에 그 에덴 동산이 그 아름다운 정원으로 가꾸어져 있는 이스라엘을 발견할 수가 있죠. 여러분, 이 사람들은 구원의 날에 회복된 기쁨을 노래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좋으면 막 즐거우면 콧노래가 나오지 않습니까? 기뻐하죠. 이 말씀은 가깝게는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70년이 차서 돌아오는 것이고 먼 미래가 되겠죠. 아니면 가까운 미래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인류가 구원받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 인류가 구원받는 것이에요. 2절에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서 기쁜 노래로 즐거워해요. 은유를 사용했죠. 여러분, 어찌 꽃이 노래합니까? 꽃이 어떻게 춤을 춰요? 근데 이게 찬란하게 꽃이 펴가지고 노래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춤을 추고 있는 것이에요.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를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여러분, 레바논 또 갈멜, 이 사론은 레바논의 백합화, 백향목 또는 갈멜, 이 사론, 이것은 굉장히 풍요로운 땅입니다. 비옥한 땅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때, 왕궁을 지을 때 레바논까지 가서 백향목을 실어오죠. 아주 좋은 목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레바논 국기를 보시면요, 가운데 우리는 무슨 나무인지 잘 모르겠지만 소나무같이 생겨가지고 큰 거목이 서 있습니다. 그게 백향목이에요. 레바논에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바다로 해서 뗏목을 엮어서 옮겨오죠. 그래서 예루살렘까지 와서 성전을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들은 다 뭡니까? 과거에는 영광이 있었어요. 레바논도 그렇고, 이 갈멜도 그렇고, 사론도 그렇고, 사론의 백합화. 우리는 잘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것이 전부 광야가 됩니다. 사막이 되죠. 메마른 땅이 되었어요. 근데 다시금 회복되는 거예요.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이것은 원래 비옥한 땅이에요. 꽃이 만발했어요. 숲을 이뤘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부 비옥했던 땅들이 황폐화되죠. 그래서 이것이 다시 회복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식물들이 무성하게 피어서 기쁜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시편 150편에 나오는 말씀이죠. 온 우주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뻐하는 거예요. 노래 부르는 거예요. 성가대만 노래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2절 하반절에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여러분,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광야와 메마른 땅과 사막이 식물이 자라면서 꽃이 피고 숲을 이루면서 그것들이 노래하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 아니겠어요? 이게 무슨 소망이 있어요? 이 광야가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메마른 땅과 사막이 무슨 생명체가 있겠어요? 근데 이것이 놀랍게 변화되죠. 그 현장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예요. 하나님이 아니시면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보게 되죠. 하나님은 파괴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배가 살아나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를 풍성하게 하신 그 하나님, 그분을 바라보게 되겠죠. 그분을 직접 뵙게 될 거예요. 그게 뭐냐? 바로 이 성탄절에 우리가 묵상하는 이 말씀이에요. 성탄절의 의미예요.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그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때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온 인류가 하나님의 왕권이 드러나는 새 시대에 동참하게 되죠. 바로 우리가 그렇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에게 풍성하게 될 거예요. 넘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미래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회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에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이상하게 성경에는 약한 손 또는 떨리는 무릎, 다리 이런 상징적인 언어를 많이 씁니다. 우리는 이걸 뭐라고 말하나요? 쉬운 이야기로 맥이 풀렸다 이렇게 얘기하죠. 사람이 낙심하거나 놀라게 되고 충격을 받으면요, 상체 하체에 힘이 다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도 풀썩 주저앉기도 해요. 하체 힘이 다 나가버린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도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격려하고 있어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라. 진이 빠졌다고 하죠. 맥이 다 빠졌어요. 자기 몸도 지탱할 수가 없어요. 탈진해버렸어요.
근데 오늘 성경 말씀하겠습니다. 고난 가운데 낙심하지 말고 소망을 가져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지금 11개월 또 반을 이렇게 살아보니까 진이 빠질만 하죠. 하는 일마다 잘 안 됩니다. 낙심했어요. 경제는 점점 나빠진다고 그래요. 여러분, 저는 사업하는 사람은 아니고 당연히 목사지만요, 요즘은 많이 기도하시고 많이 생각하지 않으면 사업하면 다 망해요. 여러분, 기존 상권도 엄청난 변혁이 일어나고 있어요. 옛날 방식으로 하면 집니다. 다 통신 판매, 인터넷 판매, TV 홈쇼핑으로 팔고 있는데 가게 차려놓고 하는 거 얼마나 위험한 줄 아세요? 은퇴했다고 치킨집 되는 거 아닙니다. 내가 은퇴했다고 잘 알고 있다고 해서 무슨 사업한다고 사업되는 거 아니에요. 경기 탓할 만한 일이 아닙니다. 지금은 두뇌 플레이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응답받고 움직이셔야 돼요. 여러분, 이 고난 가운데 낙심하고 소망을 잃어버렸었죠. 근데 하나님은 이들을 의로운 오른손을 붙잡아 일으켜 세워주시는 거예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라. 이 겁내는 자들에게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4절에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누구의 말씀이야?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사야 41장 10절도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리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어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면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일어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 큰 전쟁이 휩쓸고 지나갔어요. 그래서 다 죽었죠. 지도자층 똑똑한 사람들 다 포로로 끌려갔죠. 그리고 천민들, 나약한 사람들만 그 자리에 남아있죠. 뭐 어떻게 해볼 재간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격려하시고 위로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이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4절 중반절에 보라. 성경에서 특히 구약 성경에서 보라 할 때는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보라는 거예요. 뭐를 보라고요? 하나님이 거짓말하는지 사실인지 보라는 거예요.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셔서 심판하시고 원수를 갚아줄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대림절의 의미가 뭐예요? 하나님이 오시는 거죠. 그분이 오시는 거예요. 성육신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오시는 거죠. 그분이 오셔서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실 것이고, 그뿐이 아니에요. 또 하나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구하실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은 두 가지 목적입니다. 하나는 뭐냐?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시기 위해서 원수를 심판하기 위해서 오시는 것이고, 하나는 또 뭐냐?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 회개하고 주님께 나오는 자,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거예요.
아멘.
이 두 가지 의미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과 심판을 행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또 다른 이름을 기억하잖아요. 마태복음에서 누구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거죠.
아멘.
여러분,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할 때, 아, 이제 끝났어. 요즘 젊은이들이나 좀 중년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한다고 그래요. 연세 드신 분들도 이런 말씀을 한다면 참 안타까운 얘기인데 자주 속인 말을 합니다. 나는 내 생에서 이게 끝인 것 같아. 눈물 날 정도로 슬픈 이야기예요. 내 생애에 이건 끝인 것 같아. 다시 회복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나는 이렇게 살다가 죽을 것 같다는 이야기예요. 어떻게? 나쁜 쪽으로. 이 상태에서 내가 마음먹었던 거, 내가 젊어서 계획했던 거, 목표를 세웠던 거, 내가 이력서 넣었던 거, 취업하려고 했던 거, 이 모든 것은 이제 다 끝나버렸고 내 생애는 이게 끝인가 봐. 근데 문제는 뭐예요? 다음 생애가 없으니까 문제죠. 우리에게 다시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나요? 그거는 정말 슬픈 이야기예요. 근데 우리가 모두 끝났다고 할 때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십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하고 있어요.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고 원수를 갚아주실 것이고 여호와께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임마누엘 되셔서 우리에게 오셨죠. 언제? 2000년 전에.
아멘.
그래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끝났다고 생각할 때 안 끝났어요.
아멘.
우리만 지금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멘.
뭐가 끝났어요? 연세가 많으니까 끝났다고 상관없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한 강도는 바로 그 자리에서 구원받았어요. 낙원 있게 됐어요. 우리는 기억하고 있잖아요.
아멘.
여러분, 우리 주님은 속한 시일에 다시 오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얼마 전까지 요한계시록 말씀 봤잖아요. 지난주까지 요한계시록 말씀을 새벽기도 때 묵상을 했습니다. 내가 속히 올 것이다.
아멘.
주님은 분명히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우리가 잠잠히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하며 기다려야 됩니다.
아멘.
의로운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고 불의한 자는 분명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에요.
아멘. 아멘.
여러분, 나 자신 혼자라고 생각하는 것, 이 성탄절이 있는 이 12월 대림절 이 주간에 정말 이거야말로 비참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삶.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뿐만이 아니죠. 여호와의 날 5절은 그렇게 말씀하네요. 그때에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환경하고 한번 잘 보세요. 그때에 여호와께서 오시는 날, 메시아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그날, 여호와의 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아멘.
기적적인 일들이 나타나요.
아멘.
보세요. 5절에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아멘. 아멘.
여러분, 지금도 이거는 불치의 병이에요. 맹인의 눈을 어떻게 열어줄 거예요? 또 못 듣는 사람의 귀를 어떻게 열어줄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 당시도 마찬가지고 2700년 전도 마찬가지고 가장 비참한 삶 아니겠어요 이게? 못 듣고 말하지 못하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죠. 볼 수도 없어요. 이거만큼 고통스러운 일이 없죠. 근데 맹인의 눈이 밝아질 것이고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다.
아멘.
성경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저는 믿기로는 저는 100% 확신합니다.
아멘.
6절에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는 많이 봤거든요. 소아마비를 앓아가지고 다리를 쩔뚝거리는 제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목발을 이렇게 하고 다녔죠. 그래서 체육 시간에 늘 저쪽에 벤치에 그냥 앉아있죠. 학교에 여럿은 아니지만 종종 있었어요. 소아마비 환자가. 뭐를 할 수 있겠어요? 그 당시에 다 몸으로 때우는 일인데 할 수 있는 게 없죠. 농사도 못 짓죠. 그런데 저는 자는 사슴과 같이 뛸 것이고, 사슴이 올라가지 못하는 데가 없어요.
아멘.
이곳저곳 다 뛰어다닙니다. 계곡까지. 절벽도 뛰어오르고 뛰어내리고 다 하죠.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얼마나 아름답게 노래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평생 고치지 못할 그런 장애요 질병인데 메시아께서 오시는 그날 이것이 전부 회복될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
에덴 동산이 회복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여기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질병들, 이 육신의 장애는 전부 예수님이 해결하셨던 거 아닌가요?
아멘.
중풍병자가 일어나고
아멘.
못 보는 사람이 보게 되고 귀신 들린 자의 귀신이 쫓겨나고 그것뿐인가요?
아멘. 아멘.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죠.
아멘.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살아나고요.
아멘.
죽은 자가 살아나는 거예요. 육신의 질병의 문제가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영과 육과 정신의 모든 문제, 요즘은 정신적인 문제가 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제가 알고 있는 사람도 여럿이에요. 그래서 제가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 정신세계, 영의 세계를 하나님께서 지배해 주십시오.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고 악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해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이런 문제들이 회복이 될 거예요. 오늘 성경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절 중반절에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계시록 21장 4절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신대. 얼마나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지 몰라요. 여러분 목사는 안 우는 것 같죠? 목사도 많이 울어요. 저는 목회하기 전에 다 우는 것보다 목사 돼서 더 많이 울었어요. 근데 성경 뭐라고 말씀하냐면 계시록 주님께서 다시 오시면은 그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신대요. 사망이 없어요. 죽음이 없다는 이야기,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는 없대요. 뭔가 좀 잘 엇박자가 나니까 우리가 슬퍼하고 울었던 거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 앞에서 감격해서 우는 게 또 있지만 불만족스러워서 우는 것도 있겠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오실 때 환경에서 엄청난 변화가 나타나는 거예요. 모든 것이 반전이 일어나요. 다 뒤집어지는 것이에요. 광야에서 물이 솟고 사막에 시내가 흐르고. 그것뿐인가요? 실제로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고, 아니 뜨거운 그 열사의 사막이 연못이 될 줄을 누가 알았겠어요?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고 샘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퐁퐁퐁 솟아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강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그뿐이 아닙니다. 7절 중반절에 승냥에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승냥에 눕던 것, 사람이 살 수 없으니까 짐승이 있었지요. 근데 그것이 어때요? 풀과 갈대와 부들, 이거 공통점 뭔 줄 아십니까? 물이 없으면 못 자라요. 비가 안 오면요, 아니면 물이 풍성하지 못하면 갈대와 부들은 못 자라요. 물가에 자라는 애들이에요. 풀도 마찬가지예요. 며칠만 비 안 오면요, 풀들도 잔디도 다 말라버리죠. 뿌리가 얇아요. 깊숙이 들어가지 못했어요.
여러분, 메시아의 오심은 뭡니까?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살아가면서 이 메시아의 오심은 뭐예요? 황폐한 땅이 낙원으로 바뀌죠.
아멘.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요. 우리 자녀들, 문제가 있는 우리의 일터, 우리 가정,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이 모든 것이 낙원으로 바뀌어요.
아멘.
우리 가정, 내 심령이 지금 황폐한가요? 우리 직장이 지금 황폐한가요? 그래서 8절에 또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신다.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한 자가 지나가게 될 거예요. 시온의 대로가 열리게 될 것이에요.
아멘.
바벨론 포로가 돌아오게 될 것이에요. 끌려갔던 백성들이 돌아옵니다. 하지만 악인들은 이 길에 접근조차 할 수가 없어요. 9절은 또한 말씀합니다. 사자나 사나운 짐승들도 접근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뭐냐? 사자나 사나운 짐승들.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그 시온의 대로 구원의 길을 가는 데는 어떤 것도 접근할 수가 없어요. 강대국이 틈탈 수가 없어요. 이제 아수르나 바빌론은 문제가 안 됩니다.
아멘.
절대로 그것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없죠. 걱정, 염려할 것이 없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 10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0절 시작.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라. 그래서 이제 여호와의 속량함을 입은 자들이 이 그 백성들이 노래하면서 시온에서 돌아오는 모습을 노래하고 있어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백성들이 70년이 차서 이제 고국을 향해서 돌아오는 거예요. 한 번도 구경 못한 사람도 있겠죠. 포로로 끌려가서 태어난 사람들, 또 어려서 간 사람, 아마 대다수는 그 땅에서 죽었을 것이고 새로운 세대 젊은이들이죠. 그들이 돌아오는 거예요. 노래하며 시온에 돌아오는 모습을 오늘 이사야는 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 머리에 희락이 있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은 사라질 것이다.
아멘.
전혀 다른 세상을 노래하고 있죠. 여러분, 마지막 때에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의 대로를 통해서 기쁨의 노래를 부르면서 주님의 나라로 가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멘.
우리 가운데 영원한 기쁨과 즐거운 노래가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덩실덩실 춤을 추는 거예요. 앞에서 소개됐던 그 풀들과 같이, 오늘 중창단이 부르는 그 노래와 같이
아멘.
모든 것들이 함께하는 거죠. 메마른 땅에, 사막에, 광야에 꽃이 피고 즐거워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이 장면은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시현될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아멘.
두 가지 중에 하나 아니겠어요? 주님께서 2000년 전에 오셨고 속히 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우리 살아있을 때 주님이 오시면 더 좋겠고요.
아멘. 아멘.
아니면은 내가 죽어서 주님께 가겠죠.
아멘.
어떻든 우리에게 종말은 옵니다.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고 기쁨이 충만한 그 세상,
아멘. 아멘.
그 세상을 우리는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고 다시는 사막에 그 고통이 없을 거예요.
아멘. 아멘.
아픈 것도 없을 거예요.
아멘.
우리의 한숨이 변하여 감사와 찬송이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제 딱 보름 앞으로 다가온 이 성탄을 기다리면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임마누엘에서 이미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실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